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사월 십오일 새벽 세 시에 시작하는 알웨다트와 알나스르의 경기입니다. 우선 알웨다트는 지난 시즌 자국 리그 일 위 자격으로 에이씨엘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자국 슈퍼컵 일정 소화로 이번 시즌을 시작했지만 경기 감각은 떨어집니다. 더불어 이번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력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기대했던 경기력을 발휘하기에는 이른 시점입니다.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는 없습니다. 이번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공격 전개 구심점인 유슈프가 팀을 떠났습니다. 사드 예산 등의 영입으로 측면 공격진의 전력 보강에 성공했으나 전개를 책임질 자원이 마땅하지 않습니다. 지난 시즌 화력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전력 열세가 확연합니다. 철저하게 수비적 운영을 통해 승점을 노릴 것이 유력합니다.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하지만 알두메이리와 셀바이에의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 문제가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활용 가능한 대체 자원 역시 부족하기에 유사한 문제 반복으로 무너질 것이 유력합니다. 이어서 알나스르는 직전 경기에서 다막에게 삼 대 이 패배를 허용하며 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이번 일정을 위해 핵심 자원들에게 휴식을 부여했음이 위안거리입니다. 지난 시즌 에이씨엘에서 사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비슷한 성과를 기대합니다. 왼쪽 측면 수비 자원 김진수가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허나 전력 외 판정을 받은 상황이며 최근 일정에서는 알오바이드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공백을 효과적으로 지우고 있기에 수비진 안정감 유지를 기대합니다. 전력 우위를 앞세워 주도권을 잡을 이들이 멀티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측면 활용 빈도가 높습니다. 암라바트와 마르티네즈의 측면 조합 개인 전술 활용이 원활합니다. 상대 측면 공략이 원활하며 이를 통해 꾸준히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공격진 전반에 득점력 유지를 더해 격차를 벌릴 것으로 기대하기에 멀티 득점 달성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알웨다트가 자국 리그 일정에서 선전했지만 아시아 무대에서 경쟁력을 발휘하긴 어렵습니다. 공수 양면의 경쟁력 저하로 다양한 불안을 노출할 것이 유력합니다. 알나스르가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측면 우위와 공격진 전반의 고른 득점 생산을 통해 승기를 잡습니다. 따라서 알나스르의 승리 또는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사월 십오일 새벽 세 시에 시작하는 샤르자와 알쿠와의 경기입니다. 우선 샤르자는 최근 일정에서 다양한 부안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바니 아스를 상대한 직전 경기 일 대 일 무승부로 최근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열세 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수비진 불안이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강점을 유지하고 있는 공격진을 앞세워 승점 세 점을 노립니다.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는 없습니다.
이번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영입한 최전방 자원 웰링턴이 리그 십삼 득점 오 도움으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짝을 이루는 코로나도 역시 십오 득점 칠 도움으로 강점 활용이 좋습니다. 이들 득점력 유지를 앞세워 상대 공략에 성공합니다. 다양한 불안을 노출하고 있는 수비진 안정감 유지가 이번 라운드 성패를 가를 요인입니다. 공세를 취할 것이 유력하며 이로 인해 무게 중심이 높아집니다. 슈큐로프와 멜로니의 중원 조합의 수비 전환 안정감은 기대 이하입니다. 측면 수비진의 배후 공간 노출과 맞물려 상대 역습의 위기를 맞을 것이 유력합니다. 이어서 알쿠와 최근 일정 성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르다를 상대한 직전 경기에서 일 대일 무승부 끝에 승부차기 승리를 따냈으며 이로 인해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 처음으로 에이씨엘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전 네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냈음 또한 긍정적 대목입니다. 역시 부상으로 인한 결장 자원은 없습니다. 전력 열세를 안고 있는 이들이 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파이브백 활용을 통해 경기를 운영했으며 이번 라운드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수비진 수적 우위 활용이 매끄럽지 못하기에 승점 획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최근 일정에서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부분은 측면입니다. 마안과 사에드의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로 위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활용 가능한 대체 자원 부재로 유사한 문제 반복이 유력하며 수비진 전반의 균열로 이어질 대목입니다. 중원에서 역습 전개 구심점 역할을 수행할 자원이 마땅하지 않습니다. 전개 완성도 기복으로 꾸준한 기회 창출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결론적으로 알쿠아가 전력 열세 극복을 위해 다양한 전략을 가미합니다. 허나 수비진 수적 우위 활용 어려움을 비롯 다양한 불안을 노출합니다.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취할 샤르자가 측면 조합에 안정적 기회 창출과 일선의 결정력 유지를 통해 승리를 잡습니다. 수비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안으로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알샤르자의 승리 또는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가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